하나, 둘, 셋. 코엑스 윈터페스티벌!
우리는 언니 라인이에요.
언니 라인입니다.
자, 팬들 인사해요.
동생 라인이에요. 어서 와요.
저희는 매우 어리죠.
네. 저희는 굉장히 영하고요.
저희가 팀의 평균 연령을 다 내려주고 있는 그런 동생 라인입니다.
맞아요. 제가 큰 역할을 했죠.
저희가 또 체험 부스도 에너지가 넘치는 만큼 많이 할 것 같아요.
여기 저희 붙어있는 거 보셨어요?
아, 저 진짜 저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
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맞아.
와, 정말.
나다! 센터장님.
아, 윤수다. 동생 라인이다.
어머, 어머, 동생 라인이 이렇게.
한 줄에 있네.
와, 여기 예쁜 트리도 있고.
웨딩드레스 같은 느낌이.
진짜. 아, 이게
샹들리에 모티브를 얻었어요.
샹들리에.
우와.
와, 예쁘다.
와, 여러분 보셨어요? 꿈꾸면 다 되지.
아, 너무 마음에 드는
문구군요.
기둥에.
와, 여기요.
아니, 사진. 기둥에 제가 있네요.
예린아, 소은 언니.
더군다나 지금 지금 순서대로, 아니 그 뭐냐, 저희 팀이 지금 짜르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
네. 네. 와.
여러분 소원을 응원하는 코엑스 윈터 페스티벌의 홍보대사입니다.
와,
너무, 너무 감동적인 문구예요.
안녕하세요. 저희가 그 홍보대사 여자친구입니다.
맞습니다.
소름, 나 진짜 소름 돋았잖아.
여기 소원 놀이터.
아, 여기가 소원 놀이터예요.
아, 소원 놀이터 여기구나.
저 어렸을 때부터 뭔가 이런 체험 부스 이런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.
이곳이 소원 놀이터입니다.
아, 여기 이렇게 있어요.
우와.
2019년 나는 땡땡 돼지.
돼지.
자, 유주 언니는 과연 뭐가
저는 뭐가 돼지죠?
뭐가 되고 싶을지?
그냥 나는
진짜 돼지.
행복한 돼지. 난 행복한 제가 꿈에 행복한 돼지가 되는 거였거든요.
정말요?
네.
2019년 행복한 돼지를 찍어주는 신비의 모습입니다.
하나, 둘, 셋.
지금 체험을 하러 지금 저희가 밖으로 나갑니다. 나서고 있습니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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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만 가야겠다. 나 나가야겠다. <laughs> 소원 언니의 예쁜 독사진을 위해 저는 지금 뒤에 숨어 있고요. 소원 언니는 이 벽 너머에 있습니다.
이거는 다 나오게 찍었고 이거는 언니 있는 것만, 그리고 이거는 돼지 꿀꿀이랑.
오케이.
오!
꿀꿀이랑.
돼지 꿀꿀이랑.
지금 두 번째 장소로
갑니다. 지금 이동하는데?
이동하는 곳은 지금 파티룸 같은 곳이라는데.
왔어요, 파티룸.
여기입니까? 여기에 지금 굉장히 탐이 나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은데
여기 체크를 하면은 사야 된다고 하던데.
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살 거를 조금 봐볼까요?
네. 고르면 돼요.
근데 은하야, 여기 너 파티룸이니까 사진도 한번 찍자.
아, 좋아요.
나 눈 감은 거 맞지? 아, 떴어. 아, 너 눈이 커다래요?
자, 여기 앉아.
의자에?
의자 좋다.
여기 좋은 스팟이 많네요.
이 트리랑 같이 찍어드릴게요.
하나, 둘, 셋. 자, 마지막 스팟. 돼지가 눈이 왜 이렇게 이뻐?
근데 저 얘 너무 집에 데려가고 싶어. 귀여워.
집에 데려가. 너가 여기서 마음에 드는 애랑 하나 찍어줄게.
너가 잘 키워, 언제야?
아, 빨리 봐봐. 헉, 여기 진짜 잘 그리셨다.
진짜 너무 예쁘다.
아, 정말 윈터페스티벌 볼거리가 다양한 정말 포토존도 되게 많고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
저는 또 인상 깊은 게 창작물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게 다른 사람들의 이런 아이디어를 이렇게 보면서 공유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진짜 좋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.
맞아.
완전 추천!
추천!
저희 오늘 여기 와서 트리 진짜 많이 보고 되게 예쁜 트리, 큰 트리가 너무 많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여기에 코엑스에 트리가 20개가 있대요.
그러니까요.
네.
20개 다 예쁠 거 아니에요?
다 다르고 다 다른 매력이고 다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희도 하나하나 다 직접 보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코엑스 윈터페스티벌 놀러 오셔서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먹고 예쁜 트리도 많이 많이 보고 인생 사진도 많이 많이 남기고
맞습니다. 또 이렇게 트리가 여러 개니까 트리 앞에 지금 사람이 있다 이러면 옆 트리 가서 찍으면 되고 또 사람이 있다 옆 트리 가서 찍으면 되고 정말 너무 최고네.
코엑스 윈터 페스티벌로
소원 빌러 오세요.
꿈꾸면 다 되지.
다 되지. 꿀꿀.